일선 법원장들의 의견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. 조희대 대법원장은 인사말에서 충분한 논의가 더 필요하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사법제도 개편은 충분한 논의와 공론화 과정을 거친 뒤 이론과 실무를 갖춘 전문가의 판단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
6시간 회의 끝에 신설 법안이 재판 중립성을 훼손하고 공정한 재판받을 권리를 침해해 위헌성이 크다는 데 의견을 모았습니다. 그러면서 재판 지연 등 많은 혼란이 초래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또 비상계엄 사건 선고가 예정된 만큼 사법부를 믿고 최종 재판 결과를 지켜봐 달라고 했습니다. 민주당은 법원을 향해 날을 세웠습니다.
내란전담 재판부와 법 왜곡죄를 위헌이라 규정하는 입장만 반복했을 뿐 불법계엄 사태와 내란 재판 지연으로 무너진 사법 신뢰에 대한 반성과 사과는 끝내 외면했습니다.
추미애 법사위원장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뭐 무서워 장 못 담근다는 식의 망설임도 이 난국을 방치할 뿐이라며 사실상 법안 처리를 독려하는 입장을 내놨습니다. 법원은 오는 8일엔 일선 평판사들이 모이는 전국 법관 대표회의도 엽니다.
그거 너무 신경 쓰지들 말아요. 그냥 혼잣말 하는 거니까.